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자, 금일은 금일은 지금부터 세 배는 상승한다. 어, 세 배 상승 가능할 어, 어, 어떤 종목인지, 지금 시장에 안철수가 굉장히 핫하죠. 핫한 인물이 됐는데, 자, 안철수 관련해서 신규 대장주로서 무엇이 어, 대장이 될 수 있을지 어, 오늘 어, 충분히 세 배 정도까지 상승 탄력이 가능한 이 저평가되어 있는 이 바닥주를 여러분들에게 공개해 보도록 할 테니까 어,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어, 이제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댓글까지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뭐 시장이 많이 안 좋았지만 뭐 그런 와중에서도 계속해서 이슈를 받고 있는 건 지금 안철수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안철수를 어, 무시하고 할 수는 없죠. 사실은 뭐 이재명의, 이재명의 이제 뭡니까? 이재명 씨의 어, 지금 이제 그 탈모인들, 탈모인들 공약 관련해서 탈모 관련한 이슈도 지금 이슈가 되고 있지만, 사실 이 탈모 관련 공약이 추가적으로 또 이슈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안철수 씨 역시도 뭡니까? 여기 같이 거들고 있기 때문에 탈모가 지금 핫한 이슈가 됐는데, 그만큼 우리가 이재명 씨의 뭐 탈모도 중요하지만 안철수의 탈모 공약까지 나온 만큼 안철수도 우리가 무시하고 할 수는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역시나 뉴스룹은 뭐라고 합니까? 뉴스에도 지금 이제 거침없는 이제 안철수의 바람이 분다고 하면서 대권구도 요동치나. 그래서 지금 보면 아, 그 뭡니까? 지금 보면은 이제 안철수에 대한 이 지지율이 급격하게 상승을 하면서 지금 이제 안철수 추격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사실 이 지지율 추격만 가지고 이야기하면 크게 문제될 게 없는데, 이제 뭐가 또 문제가 되냐고 하면은 이 우리가 뭘 해봤느냐, 가상으로서 뭘 해봤냐고 하면은 안으로서 이제 단일화를 하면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안철수와 이재명으로서 이제 만약에 안철수와 윤석열을 이제 합쳐가지고 윤석열이 그럴 리는 없을 것 같지만 안철수 밑으로 들어갔을 때 단일화가 됐을 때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가상 대결을 해봤더니 실제로 안철수가 뭐였습니까? 이재명을 압도적으로 이긴다라는 뭐가 나왔냐고 하면은 이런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만큼 지금 시장에 안철수의 바람은 크게 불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 안철수 관련 수혜주들을 오늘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사실 늘 말씀드렸지만 이 인맥주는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정책주를 사셔야, 사야 어, 지금부터는 이제 지금부터 뭐라 했어요? 지금부터는 정책주를 사야 조금은 안전한 매매가 안전한 매매가 가능하지 않을까를 이야기했었는데, 어, 오늘은, 오늘은 이 별개로 이제 과거 인맥주로 엮였던 종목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 종목의 차트를 돌려다보다 보니까 저도 까먹고 있었어요.
과거에 이 종목이 갑자기 이제 안철수 관련된 인맥주로 엮이면서 이 세 배 정도, 아니 뭡니까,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상승을 했었었는데, 이 종목을 제가 까먹고 있다가 오늘에서야 이제 생각나서 보니까 차트가 아직도 바닥에서 아직도 뭐 하냐고 하면 오르고 있지 않았다. 그러면은 지금 이 종목을 사봐야 뭐 인맥주로 뭐 안 가도 잃을 게 없고, 간다라고 하면은 얘기했다시피 원래 인맥주는 원래 자리 어디까지 간다? 과거 그 자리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후발주로 엮여주면은 두 배에서 세 배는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종목의 이름이 뭐냐고 하면은, 어, 여러분들 좀 많이 생소할 수도, 주식을 오랜만에, 오랜만이 아니라 최근에 하신 분들 굉장히 생소할 거예요. 아, 생소한, 이름이 생소한 게 아니라 야, 이게 안철수 관련된 수혜주야 하실 수 있는데, 그 종목이 뭐냐고 하면 바로 자이글이라는 종목입니다. 자이글. 보면은 웰빙 가전제품 선도기업. 보면 여러분들 어, 자이글이 설마 내가 생각하는 자이글인가 그건가 하실 수 있는데 맞아요. 그 자이글이에요. 이제 전기로 이제 막 구워 먹는 그겁니다. 보면은 자이글 론칭, 이천십육 코스닥 시장에 상장함, 물류센터 뭐 해가지고 자체 쇼핑몰 확장, 온라인 전 채널 입점을 통해 보면은 내수 강화하고 뭐 진행 중 사이클, 어 뭡니까 이거 사이클의 자이글이겠죠? 자이글 슈퍼, 자이글 세븐 및 매직 프라이어까지 출시하여 주방 가정 시장에서 입지를 강화함. 그래서 보다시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자이글이 이거 이거 그냥 바로 들어가 보면 아시겠지만, 어, 요즘은 자이글이 이렇게 돼 있나? 우리 예전에 한참 초, 어, 한참 초창기에 자이글 기억나시죠? 이거, 이거. 어, 이겁니다, 이거. 어, 이게 바로 이제 우리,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자이글이죠. 그래서 그거 맞고요. 어쨌든 이 기업의 차트를 보면은 알다시피, 어, 굉장히 지금도 아직 바닥에 있어요. 바닥에 있고, 코로나 이전에 여기서 놀던 종목이 코로나 때 여기까지 밀렸다가 아직 코로나 이상의 그 가격으로 확 올라가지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원래 자리로 돌아가줘도 육천 원 정도는 못해도 가야 되는 자리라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과거에 보면은 이 자리 있죠, 이 자리. 여기서 쫙 무너지다 상장 이후에 무너지다 갑자기 날라왔습니다. 이 자리. 이 자리가 뭐였냐고 하면은 이 자리가 과거에 안철수와 엮이면서 안철수 관련 수혜주였어요. 인맥주, 인맥주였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도 뭐다? 지금도 대략적으로 이 구간에서 물량을 좀 모으면은 한 삼천 원 정도의 평단을 맞췄을 때 과거 자리가 만 사천 원 정도까지 갔으니까 뭐 삼천 원대에서 만 사천 원대다 하면은 세 배에서 네 배까지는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자리가 나오겠죠. 그래서 자이글 같은 경우는 보면은 지금 과거에도 뉴스가 뭐라 돼 있습니까? 안철수 효과의 이틀째 급등. 그래서 대선 후보로 신규 편입한 자이글이 이틀째 신, 어, 급등세다. 왜? 자이글이 과거에 신규 선임한 이도형 사외이사가 국민의당 대선기획단 대변인이라는 점. 그래서 이제 안철수와의 관계가 엮여지면서 이 인맥주로 엮였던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인맥주로 엮어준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어, 크게 시세를 주지 않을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안철수 관련 신규 아직 오르지 못한 인맥주는 뭐다? 자이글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차트적으로 봐도 이제 우리가 일봉상 보면은 이천십구 년도 고점 이렇게 만들고 하방을 쫙 찍어요. 하방을 내려가다 보면은 이렇게 하방 저항 맞고 저항 맞고 이제 고점 고점 저항 맞고 이제 무너졌었는데, 최근에 보면 뭐가 나오냐고 하면 딱 당기면은 하방 추세 돌파가 나왔습니다. 돌파가 나왔고 최근에 거래를 터트리면서 충분히 윗꼬리 소화, 물량 소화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이 사실상 시세를 줄 확률이 좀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자이글 좀 추천드리고, 매수가는 그래도 분할 매수를 좀 여유롭게 하셔야겠죠. 삼천육백 원, 사천사백 원 이 정도 사이에서 어 이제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삼천육백, 좀 넉넉히 삼천육백 원에서 사천 원, 뭐, 어, 뭐, 뭐지, 사천사백 원 사이 보시고, 좀 촉박, 사실 굉장히 이쁜 거는 이거죠. 여기서 안 깨고, 안 깨고 날아갔을 때. 그래서 자이글이, 어, 삼천육백 원에서 사천사백 원 사이 분할 매수. 근데 만약에 매수가를 안 줄 수 있으니까 우리가 인맥주인 만큼 삼천팔백 원까지 잡아봅시다. 삼천팔백 원 이 사이에서 그냥 이렇게 다시 롤링 준 척 하면서 주더라도 다시 간 게 이쁘고, 사실 제일 이쁜 건 이 추세를 안 깨고 여기서 놀다가 날아간 게 제일 이뻐요. 그래도 우리는 주가, 주식이란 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어, 한번 상방으로 날아가는 거를 한번 지켜, 상방으로 한번 날아가는지, 그래서, 어, 시세를 주는지 한번 보면서, 어, 모아가면 되겠고요. 손절가는 역시나 과거의 이 저점 이천팔백 원 정도, 어, 손절가는 이천팔백 원 정도를 깨지 않는다고 하면 충분히 시세를 더 크게 기대해 볼 수 있고, 지금 자이그리한 종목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일단은 기술적으로 여기까지는 갈 거예요. 육, 오천 원, 육천 원. 원래 이 코로나가 터지기 이전에 이 주가의 바닥은 오, 육천 원이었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 놀 종목은 아니라 생각하고 있고, 이제 얘 같은 경우도 실적도 많이 나빠, 나쁘긴 했지만 최근에 이제 작년에 뉴스였나 재작년에 뉴스였나 보면은 이제 자이글 같은 경우와 특징주로 보면은 어, 작년 말부터 해갖고 이 년 반 만에 흑자 전환 강세하면서 실적도 꾸준하게 증가하는 모습입니다. 실제로 그래서 기업 보고서를 보면은, 어, 실적도 지금 나쁘지 않게 과거에 적자를 엄청 기록했다가 실적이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지금 실적대로만 봐도 원래 자리인 육천 원 정도까지 못해도 일단 갈 거라 생각하고 있고, 안철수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으로 상장해준다라고 하면 이 종목이 못해도 만 사천 원까지는 충분히, 못해도 이 종목이 만 사천 원까지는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과거에 이 자리 만 원에서 만 사천 원 이 정도까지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일 차 목표가는 육천 원을 제시하고 이 차 목표가 최대 만 사천 원까지 제시를 하면서, 어, 오늘의 방송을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지만, 어, 제가 어플이 있어요. 이제 이런 거 말고 장중에 같이 단타하신다든지 뭐 또 개별적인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시황 말고 개별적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 이제 구글 플레이어에 지니강태공을 검색하시면은 이게 지니 강태공이라는 어플이 나옵니다. 어플이 나오면은 다운을 받으시면은 단기 관심 종목이라든지 장투 승부 종목, 매매일지, 뭐 실시간 단타 매매 함께 참여 가능하니까 어, 필요하신 분 다운을 받으셔가지고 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마무리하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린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하기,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들 안녕!